자, 김건희 광폭 행보에 화보 찍나대 정상활동이다 라는 그 여야의 신경전이 상당하다, 뭐 이런 내용의 보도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여야의 신경전이라고 하는데 화보 찍는 거라고 하는 것에 많은 대중들이 이미 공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 주변에 아무리 정치를 모르는 친구들도 그런 얘기를 해요. 김건희 씨의 저런 사진들을 보면서 정부가 뭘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김건희가 지금 광폭 행보를 이어가면서 이 대통령실들에 올라오고 있는 기록물 사진들이 다 김건희 중심으로 해서 올라오니까 아니 뭐 대통령실이 김건희 화보 전시회라도 준비하고 있냐 이런 비판들이 쏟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윤석열 정부가 아닌 것 같다, <laughs> 김건희 정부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는 거고요. 뭐 실은 대선 후보 시절부터 이 윤석열의 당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꼴 김건희가 권력을 잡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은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와의 어떤 녹취록을 통해서도 김건희의 본인의 의중이 충분히 드러났었던 거죠. 뭐 자신이 정권을 잡으면, 내가 정권을 잡으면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표현을 쓰면서 어쨌든 노골적으로 자신의 정부, 자신의 권력으로 봤던 김건희였죠. 그러니까 대통령실을 이전하면서 생기는 여러 이 수의계약건도 김건희가 컨트롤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공무원이 폭로를 했잖아요. 수의계약은 김건희 통해서만 하지 그 공무원들이 어떻게 할 수조차 없었다고. 그 컨트롤을 잡지도 못했다고. 그리고 심지어 국민의힘 내부에서 나왔던 이야기들은 뭐냐면 국민의힘의 공천 관여에 김건희가 했다, 뭐 이준석 윤리위 징계에 관여했다 이런 소문들까지. 그리고 국정 운영에 있어서는 또 뭡니까? 과거부터 자신이 공을 들여서 데리고 왔던 천공이라는 그 사이비 종교인의 조언을 통해서 이 국정을 운영하고 있다라는 내용. 외교하러 이제 순방길에 올라서서 카메라에 잡히는 모습만 보면 윤석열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냥 윤석열을 꼭두각시처럼 내세운 그 김건희의 이야기들이 여기저기 박을 새도 없이 터져나왔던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최근에는 자신의 대학원 동기인 김승희를 이제 대통령 의전비서관실의 선임 행정관으로 임명하기도 하면서 김건희의 완벽히 사유화된 정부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김승희 건의 경우에는 특히나 더 국민 기만적 행보인 게 대통령의 그 국내외 일정을 담당하는 자리에 김건희의 측근을 앉힌다. 게다가 김승희 비서관이 왜 김일범 의전비서관 그 사퇴하고 난 이후에 직무대리를 하면서 김성한 전 안보실장, 이문희 전 외교비서관 이들에 대한 어떤 경질성 사퇴에 대해서 관여했던 인물이다라는 걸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가 경질에 개입을 했냐 말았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 상황인데 이건 뭐 노골적으로 그냥 김건희가 컨트롤러를 쥐고 있다, 이걸 못을 박는 거 아니겠어요? 굉장히 기만적 행위라고 보는 부분은 뭐냐면 소위 이제 입벌구라고 하죠. 이제 입만 벌리면 구라가 정말 자동으로 나온다라고 하는 그 수식어가 붙은 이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후보 때 뭐라고 합니까? 청와대 제2부속실 폐지하겠다라고 하면서 영부인이라는 표현도 쓰지 않겠다, 쓰지 말자라고 했는데 최근에 대통령실이 관계자를 통해서 영부인이라는 호칭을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했어요. 김건희도 이제 조용한 내조하겠다라고 이야기하더니만 윤석열의 당선 이후에 점차 그 활동의 범위를 계속 늘려오더니만 이제는 그냥 대통령실 홈페이지 딱 들어가 보면 그냥 누가 봐도 김건희 정부예요. 그냥 김건희 정부라고 해도 믿을 법한 김건희 화보집만 대거 올라오죠. 지금 이제 거의 집권 1년 차가 다가오는 상황에서 오죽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체계가 안 잡혀있는 난잡한 방식이면 외교안보 라인에 홍보수석실 산하의 대변인실, 뭐 대외협력비서관실, 그 행정관들이, 이 실무진들이 대통령실을 줄줄이 떠나고 있는 이 흐름이 만들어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실무진들이 보더라도 와, 이건 정말 아니다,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니다 싶은 거나 다름이 없는 그런 흐름이기도 하고, 또는 압력에 의한 사태이거나 뭐 둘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아주경제에선 또 어떤 기사가 올라오냐, 이런 기사가 올라옵니다. 윤 취임 1주년 직전 20%대 지지율, 방미, 인사쇄신, 김건희로 지지율이 반등할까? 라고 question mark를 딱 던집니다. 이런 보도를 내놔요. 이거 사실상 그러기를 바라는 주문이라도 외우는 식의 보도 아닙니까 이거? 14일인가 15일에 내놨던 한국갤럽의 여론조사 결과 여러분들 보셨지만 결국엔 지지율이 27%대까지 떨어졌죠. 오죽하면 이 윤석열이 시장 가서 손 흔들고 시구하러 가고 보수의 텃밭이라고 불리는 지역에 가서 별쇼를 다 했는데도 TK 부울경에서도 다 부정평가가 더 앞서요. 그리고 부정평가의 이유로 가장 많이 지적되는 거, 28%나 지적됐던 거는 외교 참사였고요. 메시지가 나왔다 하면 무조건적으로 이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외교 참사 때문에 뭐 한 번 했다 하면 빈손 외교다, 한 번 했다 하면 뭐 굴종적인 외교다, 이런 비판들이 이어지지 않습니까? 게다가 심지어 미국이 도감청 했다라고 인정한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저자세, 그 비굴한 모습 때문에 이 외교 참사가 계속 연이어 터지고 있고 최근도 역시나 계속 비판을 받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와중에 방미로 반등하겠습니까? 말이 되겠냐고요. 특히나 이미 도감청 문제로 외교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그 카드를 한미정상회담에서 야 니네들 도감청 했잖아 라고 하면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카드조차 바닥에 내팽개쳤죠. 그런데 이걸로 지지율 반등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인사쇄신? 김승희 비서관 선임한 것부터가 또다시 이 윤석열과 김건희의 친인척과 지인들을 채워넣은 그 사적 인연으로 얼룩진 대통령실이라면서 임기 초반부터 계속 이어져 왔던 인사참사 비판이 계속된 논란이었는데 이거 또다시 불을 지핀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인사쇄신이라는 게 반등의 요소가 되겠습니까? 이게 적절하냐고요. 이거 역시도 아니죠. 그럼 김건희의 광폭 행보가 반등 효과를 누릴 것이냐? 앞서 설명한 것처럼 약속했던 조용한 내조 온데간데 없이 국민들 기만하고 있는 데다가 정부와 여당은 계속된 헛발질을 하고 있는 상황에 아이돌처럼 만들어 보겠다라면서 김건희 전면에 내세워봤자 김건희를 둘러싼 허위 경력에다가 주가 조작 혐의가 지워지는 건 아니죠. 부정적인 인물로 천공의 조언에 따라서 행보를 늘려봤자 야 니들 민생은 그래서 언제 챙길 건데 대통령 기록물을 화보집으로 활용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만 따라올 뿐인 거죠. 노동, 교육, 연금 이 3대 개혁을 핵심 국정과제로 이걸 내걸어 놓고서는 아무런 로드맵도 없는 이 정부가 이거 시간 좀 벌어보겠다라고 쇼하는 걸로 보이니까 국민들 속은 이게 부글부글 끓다 못해 타들어가는 거죠.
이게 어딜 봐서 그런데 반등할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겁니까 도대체? 아니 좀 물어보자고요. 이게 어딜 봐서 반등할까라는 <laughs> 이야기를 하냐. 생각 없는 국정 운영에 지금 이렇게 시대적 흐름조차 읽지 못하는 보도까지 정말 가관이 아닌 소식이다. 전 그렇게 봅니다. 어떻게든 포장해 보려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진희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